단기 상초모 신호 확인된다. 오 번. 따라서 매도 매도 하지 말고 매도 금지. 현재 단기로 매수 대응 유로 매도분 매수 매도분 청산. 따라서 유로는 현재 단기 상초모 기준 대응가 육천이백이십오를 기준으로 상승시 육천사백오, 그 다음에 육천육백오, 그 다음에 육천팔백십 그렇게 바라보면서 매도 정리하고, 매수는 단기 매수는 육천백육십 아래로 육천팔십오까지 일곱에서 십 틱 손절 잡고 단기 매도 대응해, 매수 대응해 보도록 하자.